주문했어요. 왠지 주문하고 나면 하나를 더 사게 될 것 같아 가지고 애초에 주문 자체를 두 개를 했습니다. 자, 주문해서 도착을 했고요. 이게 포장이 어떻게 돼서 올까 좀 궁금했는데 이런 식으로 나름 안전하게 포장이 돼서 왔어요. 뽁뽁이로 되어 있고요. 이게 후기들을 보니까 선물하기에도 괜찮다 포장이 그렇게 돼 있는데, 초반에 뽁뽁이로 돼 있고 그 다음에 요렇게 이 자체적으로 케이스가 있네요. 요런 식으로. 자, 기존에 이제 제 컴퓨터 있는 자리에서 하나는 이미 세팅을 했고, 이거 전에는 아예 그냥 바닥에 놓고서는 이렇게 썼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열감이 많이 일어나고 거북목이 되는 거죠. 이렇게 의자에 앉았을 적에 이렇게 노트북 자체가 이렇게 낮다 보니까 여기에 낮은 노트북이 있는데 그 시선이 이렇게 돼 있는 거죠. 목을 앞으로 빼가지고 이렇게 거북목으로 이렇게 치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딱 제 눈높이에 맞춰서 높아지니까 확실히 작업할 때가 더 수월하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펼쳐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 딱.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줄일 수도 있지만 딱 펼치면 고정이 됩니다. 안정감 있게 이렇게 펼치고 그 다음에는 이런 식으로 이제 늘려줘야 되겠죠. 사이즈를. 밑에를 이제 먼저 고정을 해줘야 되겠죠. 아래쪽부터 먼저 고정. 여기 받침대가 있어요. 받침대 다리가 있는데 높이를 이제 조절하면 되죠. 저는 요거 이렇게 3단계 정도 높이가 제 눈높이에는 좋더라고요. 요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여기도 이제 안쪽 부분에 여기에 이쪽 면에 이렇게 거치를 할 수 있어요. 요런 식으로. 그래야지 안정감 있게 조절할 수 있으니까. 요것도 이제 다섯 번째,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제 눈높이에는 요거. 근데 이건 개인마다 다릅니다. 느낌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저는 요 정도의 높이감이 적당하다고 생각했어요. 딱 안정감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게 끝까지 펼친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노트북을 딱 거치를 이제 해보는 거죠. 요런 식으로. 요렇게. 딱 눈높이가, 제 눈높이 아주 딱 맞습니다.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제 업무를 할 적에 거북목이 안 되는 거죠. 눈높이가 맞으니까. 근데 이게 이제 안 맞았을 때는 사실은 거의 뭐 이렇게 시선이 아래 있고 거북목으로 이렇게 목이 빠져서 일하니까 늘 목이 아팠거든요. 이거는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는 것 같아요. 거의 일반적으로 사무실에 쓸 적에는 그냥 거치해서 쓰다가 또 출장길이라든지 이동했을 적에는 또 이거를 이제 휴대하기 간편하니까요. 그래서 제가 휴대성과 그냥 이렇게 놓고 쓰기에도 적당해 보이는 거치대가 있어서 그래서 구매를 하게 된 거고요.